안녕 여러분, 이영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진짜 신상이 미친듯이 쏟아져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 다양한 신상들로 오랜만에 겟레디 with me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몇 번 써봤던 것도 있고 아직 써본 적 없어서 오늘 겟레디 with me 찍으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써보려고 가져온 신상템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다양한 신상템들 써보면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코스알엑스 더 6 펩타이드 스킨 부스터 세럼. 와, 근데 여러분 요즘에 날이 진짜 여전히 너무 덥지 않아요? 장마 끝나고 나서 진짜 본격적으로 더워지면서 본격적으로 습한 그 여름 날씨가 시작된 것 같은데, 근데 또 여전히 요즘에 비가 불시에 엄청 많이 오잖아요. 그래서 진짜 날씨를 점점 종잡을 수 없는 것 같아요. VT TX 토닝 에센스 1000샷. 아니 여러분, 최근에 VT에서 이 TX 토닝 에센스라는 미백 에센스가 새로 나왔는데 이거 진짜 제형감을 너무 잘 잡았더라고요. 진짜 이게 제가 써본 미백 에센스 중에서 제일 가벼운 히알루론산 수분 앰플 같은 제형이었어요. 제가 이거 쓰기 전에 새로운 미백 앰플을 테스트해보느라고 이미 피부가 조금 밝아져 있고 잡티 케어가 좀 돼 있는 상태인데, 근데 이 제품을 연이어서 쓰니까 피부의 전체적인 맑기가 진짜 꾸준히 잘 유지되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그리고 보통 미백 제품에 비타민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피부가 진짜 예민하신 분들은 사용하기 어려운 제품들이 꽤 있잖아요. 근데 얘는 비타민이 들어가 있지 않아서 낮밤 상관없이 다 사용 가능하고 자극 없이 진짜 순해요. 마무리감도 지금 완전 산뜻한 거 느껴지시죠? 그리고 또 VT의 너무나도 유명한 리들샷 있잖아요. 그 리들샷을 바른 다음에 얘를 발라주면 효과가 훨씬 더 극대화되기 때문에 그렇게 같이 사용하는 것도 추천드려요. 이게 또 지금 올리브영에 입점이 돼가지고 기획 세트로 판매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곧 다가오는 올영세일 때 이거 한번 구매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에센허브 티트리 수딩 인 카밍 크림. 아, 여러분 진짜 제가 오랜만에 진정력 되게 괜찮은 크림을 찾았어요. 진짜 얘가 진정력이 완전 괜찮더라고요. 제형은 이게 요거트랑 젤리 그 사이 어딘가에 있는 쫀쫀한 제형인데 마무리감은 완전 산뜻해요. 그리고 이게 또 이렇게 바르면은 얼굴에 시원함이 느껴지거든요. 제가 최근에 피부 진정 케어를 진짜 열심히 해줬는데 원래 쓰던 이 스킨케어 라인에서 제가 이 크림 하나를 추가하니까 진정되는 속도가 엄청 빨라가지고 와, 이거 진정력 진짜 좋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바르고 나면 완전 산뜻해요. 무거움 전혀 없고 끈적임 전혀 없어요. 근데 또 이게 마무리감이 보송 산뜻의 느낌보다는 이게 약간 요거트 같은 느낌이 있다고 했잖아요.
뭔가 얇은 보습막이 피부에 얹어진 느낌? 그래서 수분 보습도 꽤나 잘 되는 편이에요. 또 에센허브가 티트리 맛집인데 티트리가 아무래도 피부 진정 케어에 효과가 좋다 보니까 이 크림이 진짜 진정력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메이크업 전에 피부 쿨링 진정도 시킬 겸 바르기에도 괜찮고 밤에는 좀 수면팩처럼 두툼하게 올려서 피부 열감이나 진정 케어하기 좋더라고요. 페리페라 필터핏 밀크 톤업 2호 퓨어 블루. 이번에 페리페라에서 이렇게 톤업 제품이 새롭게 세 가지 나왔는데 진짜 이 컬러들을 좀 잘 뽑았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그냥 데일리로 화사하게 톤업하기 좋은 피치 컬러, 붉은기 잡기 좋은 그린 컬러, 그리고 노란기 잡아주는 요즘에 좀 핫한 톤업 컬러인 블루 컬러까지 나와서 데일리로 톤 보정하면서 톤업하기 너무 좋은 색감인 것 같더라고요. 오늘 저는 요즘에 좀 핫한 블루 톤업 제품을 써볼게요. 얘가 이렇게 입구가 뾰족해가지고 그냥 손에 안 짜고 바로 이렇게 얼굴에 짜기도 좋아요. 뻑뻑하거나 밀리거나 뭉치거나 이런 거 진짜 전혀 없고 진짜 그냥 매끄럽게 너무 잘 발려요. 여러분 제 지금 피부톤 보이시죠? 아까보다 훨씬 노란기가 잡히면서 피부 자체가 좀 전체적으로 뽀얗게 톤업된 느낌? 그리고 마무리감은 보송한 건 아니고 이렇게 약간의 광택이 돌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유분감까지는 아니어서 전혀 무겁진 않아요. 피 쿠션 에그피 커버 0호 클리어. 여러분 피에서 최근에 새로운 쿠션이 나왔잖아요. 근데 이거 전에 나왔던 글로우 쿠션은 기존 버전의 단점을 살짝 보완해서 업그레이드 되면서 리뉴얼된 제품이었다면 이번 에그피 커버는 기존에 있던 매트 쿠션 있죠? 그거랑은 조금 다른 좀 새로운 쿠션인 것 같더라고요. 기존 쿠션은 뭔가 쫀쫀함이 있어서 피부에 바를 때도 약간 짭짭거릴 정도로 엄청 밀착력 있게 피부에 발리는 편이었는데 이번에 새로 나온 에그피 커버 쿠션은 전에 비해서 파우더가 훨씬 더 많이 들어가서 짭짭 밀착력 있게 발린다기보다는 파우더리한 재질이 피부에 그냥 스르륵 얹어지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제형이나 발림성 자체가 되게 확연히 많이 달랐어요. 그래서 그런지 또 마무리감도 기존 쿠션은 세미매트 정도로 막 엄청 보송한 재질까지는 아니었는데 이번 쿠션은 전에 비해서는 파우더리함이 많이 느껴지기 때문에 조금 더 매트 쪽에 가까운 쿠션이 됐더라고요. 퍼프는 살짝 도톰하면서 공기감이 엄청 많이 느껴지고요. 안쪽 보면은 양 조절할 수 있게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고 담지체도 엄청 단단한 편입니다. 한번 가볍게 찍어내면 이 정도 양이 묻어나고요. 발라보면 이것도 엄청 얇게 발리긴 하죠. 확실히 짭짭보다는 스르륵의 느낌이에요. 그래서 얘는 처음에 막 두드리면서 바르기보다는 가볍게 이렇게 스르륵 밀면서 터치해주고 두드려서 밀착시키는 게 더 좋더라고요. 그러면 진짜 몇 번 터치 안 해도 이렇게 깔끔하게 잘 발려요.
그리고 또 이게 파우더의 함량이 높아져서 그런가 전에 비해서 컬러가 훨씬 밝아졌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원래 픽 쿠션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0호를 쓰는데 막 저한테 미친 듯이 밝다기보다는 자연스러운 tone up 정도인데 얘는 진짜 저한테 확실하게 밝더라고요. 그래서 기존 픽 쿠션의 호수를 그대로 가시려면 한 단계 낮추시는 게 나으실 것 같아요. 다 바르면 이런 느낌입니다. 지금 실제보다 카메라가 제 얼굴을 훨씬 더 밝게 잡는 느낌이긴 한데 이렇게까지 화사한 색깔의 쿠션은 좀 오랜만에 볼 정도로 컬러를 엄청 화사하게 뺐더라고요. 그리고 마무리감을 보시면 완전히 매트하지는 않고 이 쿠션 전에 있었던 피부의 광택이 아주 약간은 이렇게 비치거든요. 그래서 얘는 정의하자면 세미 매트랑 매트 그 사이 어딘가에 있는 약간 보송하지만 완전히 매트하지는 않은 그런 느낌이고 커버력도 괜찮아요. 지금 피부에 잡티나 붉은기도 어느 정도 잡혔고 블랙헤드나 모공 쪽도 나름 깔끔하게 커버가 다 돼 있어요. 그리고 지속력은 이전 쿠션이 지속력이 진짜 좋았잖아요. 근데 이번 쿠션도 지속력 나쁘지 않더라고요. 근데 이번 쿠션은 아무래도 이전 쿠션에 비해서 파우더리함이 조금 더 느껴져서 살짝살짝 무너짐이 보이는 스타일이긴 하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막 더러워지는 건 아니고 진짜 거울 자세히 들여다보고 보면은 좀 뭉친 게 보인 느낌? 그래서 얘도 지속력이 나쁘지 않은 편이었어요. 어퓨 워터락 피니셔 슈퍼 벨벳. 아니 여러분, 요즘에 이 어퓨의 워터락 피니셔가 갑자기 핫해졌잖아요. 그래서 제가 저거를 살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또 새롭게 신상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신상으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이게 아마 기존에 좀 핫했던 제품보다 조금 더 보송하게 나온 타입일 거예요. 저도 지금 이거 처음 쓰는데 오, 원래 일본에 먼저 풀렸었던 제품이라서 그런지 안쪽에 일본어로 적혀있네요. 담지체는 너무 단단하진 않은 것 같아요. 오, 근데 지금 묻혔는데 지금 이렇게 완전 물만 묻어난 거 보이시죠? 퍼프는 살짝 통통한 느낌? 일단 바르기 전에는 이렇게 광택이 도는 모습이죠. 주의사항이 밀지 말고 톡톡 두드리기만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볍게 톡톡 두드리면서 발라줄게요. 쿠션이 뭔가 살짝 뭉치는 것 같기도 한데 일단 지금 다 발라봤는데 피부가 전체적으로 매트해지긴 했어요. 근데 여러분 이거 살짝 뭉치거든요? 이러지 않을까 제가 걱정을 살짝 했었는데 이쪽도 약간 약간 그 모공에 몽글몽글한 느낌이 있고 T존 여기는 조금 뭉쳤어요. 이게 쿠션이랑 지금 제형이 안 맞는 건지 이 제품이 좀 그런 건지는 지금 잘 모르겠거든요. 저도 처음 써서. 다른 베이스랑도 다양하게 좀 써보고 나중에 다시 얘기를 해드릴게요. 에스쁘아 더블오 이지 쉐이핑 펜슬 뉴트럴 브라운. 이건 제가 저번 신상 리뷰 영상에서 소개해드리기도 했죠. 발색이 엄청 여리여리해가지고 초보자분들이 그냥 이렇게 가볍게 쓱쓱 바르기가 되게 좋아요. 이걸로 눈썹 앞머리랑 눈썹 있는 쪽까지는 얘로 이렇게 다 그려준 다음에 기존 에스쁘아 더블오 펜슬 있죠? 이걸로 끝쪽만 따로 처리를 해주는 편이에요. 얘가 발색력이 훨씬 좋아서 그리고 또 얘가 브로우 크기 자체가 조금 더 작아서 이렇게 끝부분에 섬세하게 터치하기에는 얘가 좀 더 좋아요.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아까 피쿠션 얘기하면서 한 가지 까먹은 게 있는데 이 피쿠션 구매하면은 1대1로 에그백을 증정해주거든요? 근데 그게 컬러감도 예쁘고 되게 데일리로 실용적으로 활용하기 좋은 에코백이어가지고 이거 증정될 때 꼭 구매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피에 그 푸딩판 키링 있잖아요. 그것도 노란색이 새롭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쿠션 구매하면 그것도 증정되는 걸로 알고 있어서 키링이랑 에코백 같이 증정될 때 이 피쿠션 구매하는 거 추천드려요. 오아드 무스치콘 실버리 카트 5호 포니 살몬. 여러분 이거 진짜 케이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게 블러셔기는 한데 프라이머랑 블러셔를 합쳐놓은 제형이라고 해서 블러셔뿐만 아니라 아이 메이크업, 립 메이크업까지 다 활용 가능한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얘가 이 하트 한쪽 부분을 돌려서 열면 완전 뽀짝한 크기의 어플리케이터가 나오는데 처음에는 약간 수분감 있는 크림 텍스처로 발리다가 블렌딩을 하면은 살짝 쫀쫀한 느낌으로 발리면서 보송하게 마무리돼요. 그리고 컬러는 무찌님이 개발에 참여한 5호를 구매했는데 얘 완전 밀키한 salmon peach 컬러예요. 근데 이게 약간 쫀쫀한 느낌으로 발리다 보니까 밀착력이 꽤나 좋거든요. 그래서 뭔가 바르고 나면 픽싱력이 좋을 것 같은 느낌? 그리고 향은 복숭아 향이 꽤나 강하게 나요. 먼저 블러셔로 발라보면 일단 블렌딩 너무 잘 되고요. 발색은 이 컬러가 여리여리해서 진하게 올라오진 않아요. 한 번 더 발라줄게요. 확실히 한 번 더 발라주니까 색감이 훨씬 더 잘 올라오네요. 와, 근데 컬러감 진짜 뽀용하고 예뻐요. 근데 뭔가 흰기가 빡 이렇게 느껴진다기보다는 밀키한 느낌이 되게 부드럽게 컬러를 풀어주는 그런 컬러인 것 같아요. 지금 바른 쪽 안 바른 쪽 비교해보면 조금 그래도 컬러가 느껴지시죠? 그리고 이게 마무리감이 보송하기는 한데 피부광을 완전히 눌러준다기보다는 이렇게 속광이 은은하게 비치는 정도로 마무리가 되네요. 모공 블러링 효과도 무난히 괜찮아요. 와, 근데 확실히 볼에 할 때도 느껴지긴 했는데 코에다가 하니까 향이 완전 세긴 해요. 그리고 아이 메이크업도 얘로 해볼게요. 은은한 피치빛이 살짝 돌면서 약간의 생기가 올라오긴 했는데 컬러가 막 빡 올라오진 않아요. 이거 진짜 완전 그냥 립 컨실러 그 자체. 이거 바르고 나니까 여기에 살짝 각질이 일어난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이거 제품 하나로 섀도우, 블러셔, 립 모두 다 사용을 해봤는데 저는 이거 블러셔로 썼을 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컬러감도 블러셔로 쓰기에 딱이고 이 피부 표현력도 되게 예쁘고 블러셔로 완전 추천! 립은 다시 지울게요. 밀크터치 톤온 섀도우 팔레트 1호 투데이 시리얼 보울. 이건 혜림쌤이 개발에 참여한 팔레트인데 제가 저번 신상 리뷰 영상에서 이거 소개해드리기도 했죠. 근데 오늘 이 블러셔 무드랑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걸로 메이크업 해볼게요. 이 컬러랑 이 컬러 섞어서 베이스 한번 깔아줄게요. 조금 더 생기있게 컬러감을 올린다 생각하고 한 번 더 깔아줄게요. 지금 이쪽이랑 이쪽이랑 비교해보면 컬러가 훨씬 생기있게 올라왔죠? 음영은 요거랑 요거 섞어서 사용해줄게요. 음영은 연하게 좀 넣어줄게요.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스머징 트임 라이너 5호 포시. 여러분, 투쿨포스쿨에서 최근에 이런 트임 라이너가 새롭게 나왔는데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새로운 컬러가 또 새롭게 추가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새로운 컬러 하나 가지고 와봤는데 오늘 삼각존 음영을 얘로 넣어보려고요. 뚜껑을 열었는데 얘가 이렇게 쑥 나와버렸어요. 발림성을 보면은 발색 꽤나 선명하게 잘 올라오죠? 그리고 부드럽게 잘 그려져요. 컬러는 코랄에 핑크 장미가 섞인 느낌? 블렌딩 해보면 와, 이거 밀착력이 진짜 좋네요? 지금 하나도 블렌딩이 안 되고 있어요. 밀착력 최고! 그리고 얘가 좋은 게 뒤에 이렇게 브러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로 바로 그리고 뒤에 브러쉬로 바로 블렌딩하는 완전 손쉽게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얘는 그냥 이렇게 쓱쓱 발색해준 다음에 전체를 블렌딩할 필요는 없고 그냥 이 외곽 쪽만 부드럽게 풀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딱 컬러가 삼각존에 놓기 좋은 이런 울먹한 느낌의 핑크 컬러예요. 너무 쿨하지 않아서 그냥 warm tone cool tone 가리지 않고 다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무드 펜 라이너 3호 소프트 브라운. 그리고 제일 진한 컬러랑 이 옆 컬러 섞어서 애교살 음영 넣어줄게요. 뮤드 인스파이어 스키니 컬링 마스카라 5호 뮤트 브라운. 아, 근데 여러분 뮤드 마스카라도 이번에 또 신상 컬러가 나왔어요. 로즈빛이랑 카키 브라운빛 마스카라 컬러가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번에 또 약간 핑크빛의 컬러감이 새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영상에서 그것도 쓰고 싶었는데 그게 배송이 오늘 저녁에 온다고 해가지고 아쉽게도 오늘 못 쓰게 됐어요. 근데 마스카라 다 하고 지금 거울을 보니까 눈썹이 조금 더 브라운기가 돌면 좋을 것 같아서 섀도우에서 요거랑 요거 섞어가지고 눈썹에 조금 칠해줄게요. 그리고 여러분, 최근에 메이크업 아티스트이자 유튜버로도 활동 중이신 상은 언니가 이렇게 필리밀리랑 공동 개발해서 브러쉬 만드셨잖아요. 사실 제가 아까 베이스 바를 때 이 브러쉬로 반쪽 발라야지 했는데 순간 제가 까먹어가지고 얘를 못 썼어요. 그래서 얘는 다음에 리뷰를 해야 될 것 같고 오늘은 이 하이라이터 듀오 브러쉬 써볼게요. 일단 팔레트에서 제일 밝은 컬러로 애교살 한번 밝혀주고요. 오, 근데 얘 일단 되게 부드럽고 이 애교살 면적에 딱 맞아요. 오! 에뛰드 신상 하트팝 듀오 블러셔 MB 플래시. 최근에 나온 에뛰드 신상이 거의 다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들이랑 콜라보해서 만들어진 제품이거든요. 제가 최근에 리뷰했었던 컨실러 팔레트도 차이의 선미 원장님이 개발에 참여한 제품이고 방금 보여드린 이 하트팝 듀오 블러셔 있죠? 이 하이라이터랑 이렇게 블러셔도 웜 쿨 한 가지씩 두 가지 컬러가 나왔거든요. 이거는 벨르메종 진영쌤이 개발에 참여한 제품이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블러셔를 다른 제품을 사용해가지고 이 제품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이 하이라이터만 사용할게요. 근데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이 케이스가 약간 자개 느낌처럼 이렇게 빛이 너무나도 예쁘게 반사되면서 반짝여요.
하나는 이렇게 옐로우 골드 느낌의 shimmer 펄이고 하나는 약간 purple기랑 blue 기운이 도는 좀 쿨한 핑크빛의 컬러예요. 둘의 온도감이 확실히 차이 나는 게 느껴지시죠? 근데 또 둘이 섞어서 바르면 이렇게 살짝 미지근한 핑크 coral빛으로 올라오거든요? 둘이 섞 바르면 컬러가 되게 자연스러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 두 컬러 섞어가지고 애교살에 얹어줄게요. 오, 지금 애교살 완전 뿅 올라온 거 보이세요? 안 바른 쪽이랑 바른 쪽. 여기다가 이 컬러감 맞추려고 아까 이 눈두덩이에 발랐던 베이스 컬러 한번 발라줄게요. 완전한 shimmer 펄까지는 아니어서 띄엄띄엄 glitter 입자가 보여서 전체적으로는 shimmer한 펄감이지만 군데군데 이렇게 약간 반짝이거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두 개 섞어서 눈 앞머리 highlighting 해줄게요. 눈 앞머리도 지금 뿅 올라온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 하이라이터 좀 더 큰 브러쉬로 마찬가지로 두 개 섞어서 볼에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 브러쉬도 진짜 부드럽고 뭐가 매끈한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근데 진짜 그대로 되게 잘 뱄네요, 얘가. 오, 이 하이라이터 브러쉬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코에도 highlighting 해볼게요. 이 브러쉬는 확실히 뭔가 이렇게 톡톡톡톡 바르는 것보단 아까 볼에 바를 때처럼 이렇게 스르르륵 발라야 펄감이 훨씬 잘 올라와요. 마찬가지로 두 개 섞어서 눈썹 밑에도 한번 해볼게요. 이 섀도우 컬러랑 잘 이어져요. 토코보 주시 베리 플럼핑 립 오일 1호 칠레드 4호 비터 브라운. 이번에 토코보에서 이렇게 plumping lip oil이 8가지 컬러나 새롭게 출시가 됐어요. icy한 blue빛을 띠는 투명한 plumper부터 채도 있는 컬러, 소프트한 컬러, deep한 컬러까지 컬러감이 엄청 다양하게 출시됐더라고요. 점도 있는 lip oil 제형이라 밀착력이 높은 제형이고 맑고 투명한 발색력이지만 컬러감이 선명하게 잘 올라오는 편이고 오일광이 완전 탱글하게 예쁘게 올라와서 발랐을 때 볼륨감이 엄청 잘 살아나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lip oil이기 때문에 착색은 없습니다. 그리고 향은 약간 텐텐 향 같은 살짝은 인공적인 과일 향이랄까? 저는 일단 오늘 4호 비터 브라운으로 베이스 한번 깔아줄게요. 얘가 이렇게 보시다시피 묽지 않아서 흘러내리지 않고 입술에 이렇게 완전 딱딱 잘 달라붙으면서 발려요. 그리고 안쪽에 칠레드 컬러 발라줄게요. 광택 너무 예쁘게 올라온다. 이게 plumping 효과도 적당히 있어서 이 화함이 자극적이지 않을 정도로만 느껴지는 편이고 입술이 엄청 예쁘게 탱글해져요. 와, 진짜 컬러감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완전 투명한 warm한 coral빛으로 지금 발렸거든요. 오늘 메이크업이랑 조화도 되게 괜찮아요. 롬앤 립메이트 펜슬 5호 토피 shade. 이걸로 음영 잡으면서 메이크업